공주전하를 배웁니다.
진무공, 저를 걱정해 주신 것은 감사하나 저는 폐하의 말씀만 믿습니다. 진무공께서는 어릴 적에 부모님을 위하여 잘 모르시겠지만 핏줄이란 건 그런 것이지요. 절대 서로를 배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핏줄은 서로를 배신하지 않는다. 고구려의 수백향 공주에 대해 흘린 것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명농태자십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태자께서는 저를 아끼십니다.
예, 물론입니다. 태자께서는 공주님을 아끼시지요. 허나 태자 전하의 심장엔 공주님이 아니라 폐하가 있습니다. 명농태자는 그런 분이십니다. 폐하를 위해서라면 누구든 희생시킬 수 있는 분이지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폐하부터 태자 전하까지 어찌 공주님께 이러실 수 있습니까?
닥치거라. 네가 감히 내 아버님과 울어버니를 책망하느냐. 가자. 황후께 단역무를 배워야지.
어째 자꾸 수백향 공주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십니까? 그랬다가 수백향 공주가 진무공을 멀리할지도 모릅니다.
수백향이 알아야지. 이 궁에 자기 혼자뿐인 걸 알아야 나에게 의지할 것이 아니냐. 그래야 내 손아귀에서 쥐고 흔들 수가 있어.